안녕하세요. 필리핀 엔젤 빌리지 교회 선교사 주병성입니다. 저희들이 지난 십사 년 동안 선교사로 살아오면서 어떻게 선교사가 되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저의 아내가 육십 세가 되면 해외로 나가서 선교 봉사를 하자고 말할 때 영어도 못하면서 어떻게 선교를 할 수 있겠느냐고 대답하였습니다. 어느 날 밤 늦은 시간 아내가 흐느끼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아내가 원하던 선교사가 되기로 마음을 먹고 기도를 마치기까지 기다렸다가 아내의 손을 붙잡고 해외 선교를 가자고 말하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국연합회 해외 선교 담당자에게 해외 선교를 희망한다고 전화하니까 아프가니스탄이나 아프리카를 추천하기에 장시간 비행기를 타는 것은 너무나 힘들기에 필리핀에 가서 일 개월을 지내면서 결정하기로 하고 십일월 말 필리핀 민다나오 연합회 게스트홈으로 가게 되었고, 우리가 선교 활동을 할 지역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마운틴 뷰 삼육대학에서 살렘동산 학생들을 지도하시는 장로님께 전화를 하였더니 다섯 시간이나 소요되는 먼 곳을 오셔서 우리를 그곳으로 안내하시고 일 개월을 지내면서 여러 선교사들의 선교 경험을 책으로 읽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허드슨 일가의 중국 선교 이야기는 제 마음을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처음으로 좋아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했던 고백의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혹은 용기가 없어서 끝내 고백에 실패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인터넷에는 고백에 반드시 성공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의 글들이 수없이 올라와 있는데요. 적절한 타이밍 기다리기, 올바른 장소 선택하기, 진정성 있게 마음 전달하기, 섣불리 판단하지 않기 등 고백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요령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고백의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 일로 인해 어떤 결과가 이르러 올지 완벽하게 예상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백에는 늘 떨림과 두려움이 동반하죠. 내가 잘못한 일에 대하여 솔직하게 고백하는 순간에는 더 큰 두려움이 따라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고백을 위해 수많은 요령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할수록 더욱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 솔직한 고백으로 하나님께 끊임없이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고백의 유일한 요령이랍니다. 안녕하세요. Thanks God It's Friday의 김나영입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오늘 읽어드릴 말씀은 정로의 계단 자복의 일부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께 불쌍히 여기심을 받는 조건은 단순하고 공정하고 합리적인 것이다. 주께서는 우리가 죄의 사유를 받기 위하여 무슨 괴로운 일 행하기를 요구하지 않으신다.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은총을 받기 위하여 또는 우리의 죄과를 속하기 위하여 멀고 지리한 순례나 또는 고통스러운 고행을 할 필요는 없다. 다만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기심을 받을 것이다. 사도는 말하기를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하였다. 그대들의 죄를 사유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그대들의 죄를 자복하고 또는 그대들의 잘못을 피차에 자복하라. 만일 그대가 그대의 친구나 이웃에게 허물이 있으면 그대는 그 잘못을 사과해야 할 것이다. 그대를 쾌히 사유하여 주는 일은 그가 할 일이다. 그 다음으로 그대는 하나님의 사유하심을 구할 것이니 이는 그대가 손해를 입힌 그 형제는 하나님의 소유요. 그대가 그에게 손해를 입힘으로 그의 창조주와 구속자에게 죄를 범한 까닭이다. 그러므로 이 사건은 홀로 참되신 중보자 되시는 우리의 대제사장 앞에 내어놓을 것이니 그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으시고 또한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온갖 불의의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는 자이시다.
자기의 죄를 자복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저의 마음을 겸비히 하지 아니한 자들은 아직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첫째 조건도 이행하지 아니한 자들이다. 만일 우리가 다시 회개할 것 없는 회개를 경험하지 아니하고 죄를 미워하는 가운데서 심령의 참된 겸비와 통회하는 정신으로 우리의 죄를 자복하지 아니하였을 것 같으면 우리는 아직 진정으로 죄의 사유를 구한 것이 아니요. 또한 우리가 진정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면 우리는 아직 하나님의 평강을 얻지 못한 자이다. 우리가 과거에 지은 죄의 사유함을 받지 못하는 오직 한 가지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겸비하기를 즐기지 아니하고 진리의 말씀에 응종하기를 원치 아니하는 까닭이다. 여기에 대한 명백한 교훈이 있다. 죄를 자복하는 일은 공중 앞에서 하거나 사사로이 하거나 충심으로 할 것이요 숨김이 없이 하여야 할 것이다. 죄인에게 자복을 강요할 것이 아니다. 자복은 경솔하게 주의 없이 할 것이 아니니 죄의 가증함을 실감하지 않은 자들에게 자복을 강요할 것이 아니다. 마음속 깊은 데서 솟아나오는 자복은 무한히 자비하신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길을 찾을 것이다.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라고 하였다. 진정한 자복은 언제든지 명백하게 하고 또한 지은 죄를 꼭 지적하여 자백한다. 죄 가운데는 오직 하나님께만 자복하여야 할 성질의 죄도 있을 것이고 또는 해를 입은 당자에게 자복하여야 할 허물도 있다. 또 어떤 죄는 공중에 대한 죄이므로 공중 앞에 자복하여야 할 것이 있다. 그러나 어떤 자복이든지 그대가 범한 죄를 꼭 지적해서 명확하고도 요령 있게 하여야 한다. 사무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났다. 저들은 죄의 결과로 고통을 받았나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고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업을 방위하고 옹호하시는 그의 권능에 대한 신임을 잃어버린 까닭이다. 저들은 우주의 크신 통치자를 배반하고 저희의 주위에 있는 나라들처럼 치리받기를 원하였다. 저들은 평안함을 얻기 전에 아래와 같은 솔직한 자복을 하였다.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하고 저들은 가책받은 바로 그 죄를 자복하였다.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그것이 저희 심령을 괴롭게 하고 저들을 하나님에게서 끊어지게 하였다.
진정한 회개와 개선이 없는 자복은 하나님께 받으시는 바 되지 못한다. 반드시 생애에 확실한 변화가 있어야 하나니 하나님께 거리끼는 것은 무엇이든지 반드시 버려야 한다. 이 일은 죄를 진정으로 슬퍼하는 결과로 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죄값을 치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 고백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값을 지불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죄를 숨기게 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멀어지게 되지만 솔직한 고백에는 하나님의 용서가 뒤따르게 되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때때로 우리의 잘못을 고백할 때 우리는 변명하고자 하는 유혹을 받게 되기도 하죠. 하지만 변명을 늘어놓는 것은 진정한 고백이 아닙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우리의 모든 잘못을 있는 그대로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하늘은 여전히 푸르다. 태양은 오늘도 빛을 발하고 새들의 노래가 들려오며 새로운 한날이 시작되는 것 하늘은 여전히 푸르다. 태양은 오늘도 빛을 발하고 새들의 노래가 들려오며 새로운 한날이 시작되는 것. 힘들고 어두웠던 밤이었지만 새 호흡을 들여 마실 수 있기에 다시 한번 희망이 숨어 몇 마디의 노래 불러본다. 나의 부르는 이 노래 노래는 지난 밤 사이 아침을 준비하신, 이 아침을 준비하신 분에게 드리는 감사의 고백. 나의 고백, 나의 감사의 고백. 그 아침 맞는 나의 고백. 그 아침 맞는 나의 고백.